오늘 알아볼 것은 길드의 사기성에 관한 이야기다. 모름지기 대다수 알피지에 존재하는 시스템인 길드는 이론상으로 단점 하나 없는 만능의 커뮤니케이션 장이지만 실제로 까보면 종목질을 필두로 수많은 병폐가 나오기도 하며 메이플 역시 예외는 아닌데 언제나 달마다 주기적으로 무슨 무슨 길드 무슨 무슨 행위 박제합니다 등의 눈살 찌푸려지는 불미스러운 사고가 일어나는 것이 다반사지만 당연히 화기애애하게 독보도와 잘 지내는 길드들도 많으며 서로 조용하게 할 것만 하며 지내는 길드들도 다수인데, 그래서 유저들 대다수가 가입하는 길드라는 시스템은 도대체 얼마나 좋은 혜택이 있으며 필자의 지극히 개인적인 주관이 반영된 좋은 길드의 조건, 오늘 한번 야무지게 알아보도록 하겠다. 우선 기본적인 길드의 혜택은 그냥 사람 그 자체다. 아니 이 새끼야, 게임에서 무슨 철학적인 소리냐 할 수도 있는데 아주 심플하게 길드는 보통 백에서 이백 명이 모여있고 이런 수많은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길드라는 하나의 집단에 있으니 당연히 길드 채팅으로 좋은 상호작용이 발생할 여지가 다분하다. 예시를 하나 들자면 이런 스펙에 응애하는 메린이가 있고 이 메린이는 익스트림 몬스터파크라는 컨텐츠를 하고 싶지만 일 극딜 팟은 개뿔 이 극딜 팟에도 당연히 입구컷 당하며 눈물나게 구직 활동하며 오래 걸리는 파티에 들어가는 스펙이다. 하지만 길드에 가입되어 있다면 열두 시가 땡 치자마자 혹시 메린이 입문 가능할까요? 브리핑 개같이 받겠습니다. 이렇게만 귀염뽀짝하게 채팅 쳐도 메린이 보면 환장하는 쉰내 풀풀 똥매창 매노인들이 많이들 데려가 줄 것이며 여기서 킬링 포인트는 입문이 끝나고 감탄사로 와지린다. 이거 한마디만 쳐줘도 매노인들 껌뻑 죽으며 상부상조하는 아주 아름다운 길드의 순기능이 자주 발생한다. 이 밖에도 당연히 유저 간 거래에서도 길드는 이점이 많은데 대표적으로 교불 재화의 거래를 예시로 들 수 있겠다. 이런 식의 이벤트 보상이나 코인샵 물품들은 본인이 영 활용처가 없다면 상대방한테 아이템을 받고 교불 재화의 시세에 맞는 매소로 거래하는 게 일반적인데 당연히 생판 처음 보는 고학에 있는 사람보다는 아무래도 같은 길드의 신용이 높은 건 당연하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에서 길드는 이점을 먹고 들어간다. 여기에 보스 파티격 측면에서도 길드의 장점이 발휘되면서 게임에 아예 익숙치 않은 뉴비들은 정보도 얻을 수 있으니 지금까지 말한 것들이 모두 사람에 의한 순기능이라 볼 수 있다. 물론 더더욱 나아간다면 길드 채팅으로 재밌게 노가리 깐다던가 극히 드문 확률로 길드에서 운명의 상대를 만나 결혼에 골인하는 뉴스에 실릴 법한 장점도 언급할 수는 있겠으나 여러모로 환장하는 수준의 단점도 같이 나오는 게 저런 부분이라 이런 친목 부분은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양날의 검이다. 다음으로 소개할 건 길드 스킬 부분이 있는데 길드 스킬의 경우 큰 갈래로 상당히 잡다한 일반 스킬과 보스의 핵심인 노블레스 스킬로 나뉘어져 있으며 일반 스킬의 경우 지금 화면처럼 수많은 종류를 자랑하지만 갈지 무침같이 잡다한 것도 너무 많아서 핵심만 설명하자면, 먼저 공격력을 삼십이나 올려주는 길축이란 아이템의 수급과 일반 몬스터 데미지를 십이 퍼센트 상승시키는 스킬도 있고, 주문의 흔적 강화 확률을 사 퍼센트 상승시키는 스킬, 공격력과 all stat이 각각 십오, 사십씩 올라가는 스킬에 보스전에 중요한 아케인 포스를 삼십 올려주는 스킬까지 있으니 지금까지 서술한 것만 해도 길드 스킬의 위험은 상당하나 핵심 중 핵심은 노블레스 스킬이라는 개념이다. 노블 스킬들은 각각 삼십 분의 지속 시간을 가지고 있으며 성능은 다음과 같이 나오는데 참으로 어마무시한 성능이지만 맨 마지막에 있는 방어력 무시 스킬의 경우 아무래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길드가 너무 소수인 상황이라 보편적으로는 위에 세 가지만 노블 스킬의 디폴트로 잡는다. 아니 이 새끼야, 그래봤자 아이템 미만 잡 아니냐 할 수 있지만 지금부터 노블레스 스킬의 성능을 직관적으로 알려주겠다. 많은 매붕이들이 이렇게 분산된 능력치의 어려움을 호소하는데 심플하게 데미지와 보공은 그냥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며 크리티컬 데미지의 경우 좀 상반된 개념이긴 하지만 보편적으로 대략 이 기준으로 놔도 큰 무리는 없으며 여기서 직업 및 스펙에 따라 오차 범위가 다소 있긴 하지만 일단 저렇게 놓고 봐도 크게 무리는 없는 비교다. 한마디로 노블 스킬은 대략 보공 백오십 퍼센트와 비슷하며 이걸 아이템과 비교할 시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끼고 있다면 윗잠이 모두 오리탈로 바뀌는 엄청난 현상에 additional이 모두 애공삼으로 바뀌는 기적이 발생한다 보면 된다. 더욱더 직관적으로 말해주면 적당한 고스펙급 아이템 세 개가 한 번에 전섭 일 등 세 개로 바뀌는 기적을 선보이는 급이며 이걸 보스 풀탐으로 변환한다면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이십 분 걸리던 게 십삼 분 걸릴 수도 있는 변화도 나오며 삼 분 걸리던 게 이십 초 컷 날 수도 있는 변화로도 나온다. 그렇기에 이 노블레스 스킬들을 하나의 단어로 표현하면 그냥 신이라는 표현만큼 좋은 것이 없으며 사실상 길드 존재의 알파이자 오메가로 불리는 원인이다. 아니 이 새끼야, 길드 장점이 사기적인 건 대충 알겠다만 사람과 말 못 섞는 아싸는 그래도 어렵지 않냐 싶을 수 있는데 그런 매붕이들을 포함해 사람마다 맞는 길드를 추천하겠다. 일단 본인이 아예 메이플 지식이 전무한 초짜 뉴비라면 모집란에 뉴비 환영 메린이 환영이라는 글귀와 함께 길드 포인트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 적혀있는 곳 정도면 넉넉하다. 일단 이렇게 모집란에 글귀를 적을 수 있는 건 운영진인데 운영진이 대놓고 뉴비와 메린이를 중점적으로 받는다는 건 당연히 어느 정도 메린이들 질문에는 자신 있다는 뜻이며 여기에 비슷한 유저층이 상당수 있을 테니 서로서로 게임 잘 알아가며 하기엔 제격일 것이다. 이제 메이플에 대한 지식도 어느 정도 있는 매청년이며 이쯤 오면 필연적으로 쓰레돌이 같은 부캐가 하나둘 이상 있는데 이런 매붕이들의 경우 부캐 길드가 있거나 아니면 길드에 부캐 가입 가능 길드가 은근히 있으니 빠른 풀탐을 위해 이런 길드를 적극 권장하는 바이며 대신 점수는 낮아도 부캐로 길드 컨텐츠 정도는 참여해야 하는 이런 수고가 좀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보스 오래 치는 것보단 수로 flag 합쳐서 오 분 언저리 하는 게 훨씬 나을 것이다. 다음으로는 친목을 원하는 인싸형 매붕이도 있을 것이고 그냥 조용하게 길드 스킬만 쓰고 싶은 매붕이도 있을 것인데 사실 소개 문구로 대략 이런 느낌의 메시지가 안 적혀 있으면 그냥 아무 길드 들어가서 조용히 있어도 정말 아무도 신경 안 쓴다. 생각보다 길드에 들어가면 무조건 말 좀 해야 하나 이런 걱정하는 매붕이들 좀 있는데 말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길드 들어가서 다 깨매도 아무도 신경 안 쓴다. 이제 친목을 원하는 매붕이의 경우는 운영진과의 일 대일 대화가 필요하다. 가입 전에 본인이 원하는 바를 운영진에게 전달하고 운영진이 얼추 비슷하게 말해주면 뭐 오케이지만 은밀하게 운명의 사랑 찾는다는 목적만 들고 와서 길드 채팅에서 수많은 flirting을 시도하시면 서로 피곤해지며 상황 나빠지면 정말 모 커뮤니티에 이름 올라가는 경우도 나오니 얼굴 붉어지는 일 없이 재밌게 게임 좀 합시다. 그리고 고스펙을 지망하는 유저층의 경우 뭐 이미 알겠지만 길드 순위 일 등부터 오 등 정도의 길드면 꽤나 유의미한 수준의 방문 오브를 사용할 수 있다고 보면 되는데 고스펙 지망생이면 당연히 그란디스 보스 솔플도 꿈꿀 것이고 거기서 이 방문 오브는 상당히 체감되는 스펙 상승이라 여러모로 권장하긴 하지만 단점이 딱 하나 있다. 바로 직업 간 상대적 박탈감이 들 가능성이 좀 높아지며 본인과 비슷한 스펙의 다른 직업들이 여럿 있다 보니 어이쿠 나와 비슷한 수로 점수의 다른 직업이 있네. 한번 아이템이랑 스펙 좀 봐볼까 하고 검색했다가 제대로 빨간 약 먹고 흑화해서 이 시발 망개말 수도 있으니 이런 점 정도는 인지하고 길드 가입하도록 하자.